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의 당원 간담회를 방해하는 행위들이 경북 상주와 충북 제천에 이어 충북 충주시에서도 재현됐다. 충주 당원협의회 위원장 이종배 의원은 임이자 엄태영 의원과 마찬가지로 당원들에게 문자를 돌리지 않았다. 일부 당원들이 항의를 하자 시의원들이 나서서 언성을 높이고 욕을 하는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으며 급기야 경찰까지 출동했다고 한다. 위드후니 회원이 올린 후기다. 한블리 도착 전 상황 보시면 가관입니다. 상주는 그래도 한 위원장님의 뛰어난 리더십 덕분에 마무리가 잘 됐죠. 이종배는 처음에 훼방 놓다가 다음에는 간보다가 나중에는 얍삽하게 양다리 걸친 겁니다. 항의하는 당원들과 싸움에 쌍욕에 멱살에 급기야 경찰까지 왔습니다. 무개념 긴머리 커트머리 여자 시의원 2명 포함 저런 선출직 당직자들은 재공천 주면 큰일남. 한블리 오실 때 사고 생길까봐 얼마나 겁이 났는지. 오히려 상주는 양반입니다. 이런 못된 버릇은 반드시 고쳐줘야 합니다. 경북 상주에 이어 충북 제천단양 당원협의회에서도 꼴사나운 장면들이 연출됐다. 이 지역 당협위원장을 맡고 있는 엄태영 의원은 한동훈 후보의 당원 간담회를 고지하는 문자를 당원들에게 보내지 않았는데 그 이유에 대해 제천 시내 교통이 마비될까봐 보내지 않았다고 말해 당원들을 분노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한 위원장에게 마이크를 넘기기 전에 장황하게 인사말을 늘어놓는가 하면 참석한 당직자들을 소개하는 데 금쪽 같은 시간을 허비했다. 소식을 접한 위드후니 회원들은 제천 시내 교통이 마비될까봐 당원들에게 문자를 안 보냈다는 엄태영 의원 말에 기가 막힙니다. 훈이님이 지구당 간부들 얼굴 보려고 그 먼 곳까지 갔습니까? 당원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갔는데 자기 말만 실컷하고 1분 1초가 아까운 분에게 이게 뭡니까? 상주 임이자 의원이 혼쭐 나는 거 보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것 같네요. 국힘 게시판에 이 사실도 알려야 됩니다. 등의 댓글로 분노를 표시하고 있다. 한동훈 당대표 후보의 당원 간담회를 조직적으로 방해한 상주의 임이자, 제천의 엄태영, 충주의 이종배 등 저질 정치인을 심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당원들에게 한 후보의 방문 사실을 일체 고지하지 않았으며 당대표 후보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를 갖추지 않았다. 위드후니 게시판에는 이들을 성토하는 글들이 도배가 되었다. 어제 상주 방문부터 나타난 한동훈 후보의 당원 접촉 차단 행태는 정당의 일원으로 가장 저질스러운 반대 방법이다. 제천 충주까지 보여준 똑같은 당원 접촉 봉쇄 전략은 어디서 누구에게서 나온 전략인가? 반드시 밝혀내 처벌해야 한다. 한동훈 드림팀 당선돼서 국힘과 정치판의 새로운 바람과 세대교체가 일어나야 한다. 반드시 심판을 받게 해야 합니다. 상주 임이자 의원의 어처구니 없는 당원 간담회 방해 사태와 관련 위드후니 한 회원의 글이 화제가 되고 있다. 글쓴이는 한동훈 위원장이 자신을 반대하던 원로 당직자를 설득해서 자신의 편으로 돌려세운 걸 두고 진흙탕을 갑자기 청보리밭으로 만들어버린 훈이님. 우연히 게시판 보다가 상주 상황을 접하고 무척이나 놀라고 염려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반대하던 분이 마지막엔 훈이님 팬 되신 것 같아요. 오해하지 말라는 염려에 훈이님은 괜찮다며 토닥여 주시고 가시는 차에서 창문 내려 손잡아 주시고 나중에 고모님 눈에 아주 하트 뿅뿅이 그 고모님 위드훈이 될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아이디 오해해서 미안해일까요? 경상도 할아버지의 고집스러운 시선도 찰나의 시간에 하트 뿅뿅으로 바꾸신 훈이님이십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 선거관리위원장을 맡은 서병수 전 의원의 사퇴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빗발치고 있다. 서 위원장은 충청지역 합동연설회에서 한동훈을 연호하는 지지자들을 향해 한동훈 후보 자발적인 지지자들입니까? 동원된 겁니까? 라는 상식 이하의 발언을 해 지지자들의 분노를 사고 있다. 위드후니에는 중립 의무를 위반한 서 위원장을 규탄하는 글들이 수백 건 올라왔는데 회원들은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서 위원장의 사퇴를 요구했다. 엄정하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연설회를 진행시켜야 할 선관위원장이 이렇게 편파적으로 진행하다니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절대로 묵과해서는 안 됩니다. 서병수는 당장 사퇴해야 합니다. 저게 합동연설회장에서 선관위원장이 할 소리입니까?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7월 15일 열린 국민의힘 전당대회 충청지역 합동연설회에서 한동훈 당대표 후보의 정견 발표 도중 원희룡 후보 지지자들이 배신자 꺼져라 등의 고성과 물리력 행사를 통한 연설 방해로 소요가 일었다. 연설 도중 연단으로 나와 당원들의 자제를 촉구했던 한동훈 후보는 페이스북을 통해 우리는 함께 가는 사람들이라며 지지자뿐 아니라 오늘 연설을 방해하신 그분들과도 함께 가고 함께 이기겠다고 말했다. 그는 제가 연설할 때 일부 원희룡 후보 지지자들이 저를 향해 배신자라고 구호를 크게 외치며 연설을 방해했다. 의자를 들어 던지기까지 했다. 이견은 국민을 위해 좋은 답을 찾아가는 데 꼭 필요하지만 오늘처럼 동료 시민을 다치게 하거나 위험하게 하는 행동은 절대 안 된다고 강조했다. 정치인은 고난과 함께 성장한다는 말은 만고불변의 진리이다. 한동훈에게도 이 말은 예외가 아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대중적인 스타로 떠오른 것은 법무부 장관 청문회에서 그가 보여준 스마트하고 논리정연한 언변 때문이었다. 하지만 한 위원장에게 팬덤이 생기기 시작한 것은 그의 검사 시절이다. 문재인 정권으로부터 부당한 탄압을 받아 좌천을 거듭할 무렵 위훈이라는 팬클럽이 생겼고 그 후 홍준표 시장 등의 부당한 공격이 이어지자 팬클럽의 회원수가 18,000명에서 88,000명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났다. 진천으로 좌천당해 있을 무렵부터 부당한 탄압에 의연하게 맞서는 정의로운 천재검사 한동훈을 응원하는 시민들의 목소리가 높아져갔고 그의 얼굴을 알아보는 사람들도 늘어났는데 한동훈이 진천의 한 식당에서 혼자서 냉면을 먹고 있으면 옆 테이블에 앉은 손님들은 만두 한 접시를 그에게 보내주면서 그를 응원하기도 했다. SBS 스톱리그에서 한동훈이 직접 밝힌 내용이다. 광장인 채널에서는 멤버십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회원에 가입하시면 닉네임 옆에 도토리 배지가 표시되며 회원 가입으로 성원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